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신상템들로 get ready with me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머리 말리면서 구아바 패드를 잠깐 붙였었어가지고 바로 그냥 로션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온그리디언츠 스킨배리어 카밍로션. 이거를 손에 이렇게 덜어가지고 스펀지를 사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이거는 제가 라비오뜨랑 톤업 크림 같이 개발하잖아요. 같이 바를 툴을 개발한 거거든요. 지금은 물을 먹여놔서 이렇게 크고 원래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크기 차이 보이시죠? 로션을 퍼프에 묻혀가지고 발라줄게요. 저처럼 얼굴에 열감이 많고 좀 스치기만 해도 붉어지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도구를 활용해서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굳이 이거 아니어도 그냥 건식 퍼프도 괜찮고요. 아니면 요즘에 스킨케어 브러쉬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걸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선크림 겸 톤업 크림 발라줄게요. 라비오뜨 스킨 인핸서 콜라겐 톤업 크림. 제가 만든 게 그린이랑 바이올렛인데 오늘은 날이 흐려서 그런지 괜히 화사하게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이올렛을 <laughs> 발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붉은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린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묻혀가지고요. 톤업 크림은 출시 언제 되냐라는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 5월 25일 출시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반쪽만 발랐고요. 확실히 바른 쪽이 확 뭔가 화사해졌죠. Before, after. 볼 쪽에는 그래도 약간 자잘하게 붉은기가 있는 편인데도 그 정도는 퍼플도 좀 잘 잡아줍니다. 뭔가 허옇게 둥둥 뜨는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좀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 근데 그냥 사실 손으로 막 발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손으로 막 그냥 대충 이렇게 롤링해도 뭐 솜털에 엉기거나 들뜨거나 그런 거 없이 하려고 정말 제형에 집착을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보통 이런 톤업 크림이나 톤업 선크림 같은 거 사용하실 때 파데프리용으로 사용하세요? 아니면 저처럼 메이크업 베이스 용도로 사용하세요? 선 베이스 용도로? 저는 파데프리는 잘 하지 않는 것 같고 보통 메이크업 베이스 용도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저는 꾸안꾸보다는 꾸꾸꾸를 추구하는 <laughs> 사람이다 보니까 파데프리 할 거면 그냥 풀메를 해버리는 그런 타입입니다. 이렇게 톤업 크림 발라줬고 그 다음에 어떤 걸 발라볼 거냐, 요거 써볼 거예요. 이거 루나랑 채원이 CQ가 같이 만든 루나 하이퍼 메쉬 파운데이션인데요. 제가 컬러를 1호랑 2호를 샀는데 제가 이미 톤업 크림으로 밝혀놨기 때문에 1호를 쓰면 갑자기 이렇게 동동동동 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2호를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제가 2호를 한번 써봤어요. 이렇게. 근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게 쿠션처럼 생겼지만 이 메쉬 안에 고체 타입의 파운데이션이 들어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토들토들 해주면 됩니다. 이게 지속력이 그리고 엄청 좋더라고요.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고. 근데 다만 이게 좀 손에 익기까지 양 조절하는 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다. 사용하는 방법이 일반적인 쿠션이나 파데에 비해서 좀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겠다 싶었어요. 네, 제품력은 진짜 좋아요. 제가 채원이 보고 베이스 제품을 진짜 많이 따라 사는 편인데 베이스를 따라 샀을 때 실패했던 적이 없어요. 근데 그런 친구가 베이스 개발 참여를 했다고 하니까 또 얼마나 좋겠어 하고 샀는데 처음에 이게 손에 익지 않아서 조금 헤맸거든요. 근데 진짜 좋아요. 이렇게 반쪽만 톤업 크림 바르고 발라봤는데 2호예요. 가장 어두운 호수임에도 불구하고 톤업 크림을 발라서인지 좀 화사한 느낌이 들죠? 근데 컬러들 자체가 뉴트럴하게 되게 예쁘게 잘 뽑혀가지고 2호라고 해서 가장 어두운 호수라고 해서 막 칙칙하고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저처럼 애매한 22호인 분들은 2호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좀 피부톤이 많이 차분한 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밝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커버력도 꽤나 좋고요. 이거는 쓸어서 바르는 것보다 제 기준 이렇게 톡톡톡톡 눌러가면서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저는 꼭 이렇게 지금 같은 봄에서 여름 요 시즌이 되면 코에 각질이 일어나요. 겨울도 아니고 꼭 요쯤 되면, 환절기만 되면 코에 각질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쓸어서 발라주게 되면은 그 각질들이 다 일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꾹꾹꾹꾹 눌러가면서 발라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잔모공 커버도 진짜 잘 되고 붉은기도 잘 잡아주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신박한 제품들이 나오면 신박에서 그치는 경우가 많아요. 신박하긴 한데 글쎄 굳이 약간 이런 템들이 많은데 이거는 신박하면서 좋아. 요즘 루나가 일 진짜 잘하잖아요? 원래도 잘하는 브랜드긴 했지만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과 협업을 하면서 진짜 좋은 제품들을 많이 잘 내고 있는데 이번 제품 저는 특히나 마음에 듭니다. 뭐 지인 버프 이런 걸 떠나서 그냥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요. 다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 피부 표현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파우더를 발라줄 건데 이거 <laughs> 아직 출시가 안 된 거라서 이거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파넬의 시카마누 매트 스펀데이션이고요. 요즘에 파우더 파운데이션 많이 나오잖아요. 파우더 파운데이션 그게 뭐야? 라고 하실 우리 동년배 친구들, 우리 어릴 때 엄마들 쓰던 트윈케이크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런 트윈케이크 많이 나오는데 파넬에서도 5월 말에 출시가 된다고 4월부터 저한테 테스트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베이스 단계 다 생략하고 이거 하나만 발라도 되고요. 그리고 프라이머처럼 이거를 바르고 그 위에 쿠션을 발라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베이스를 다 하고 그 위에다가 파우더처럼 얹어줘도 좋습니다. 테스트 퍼프인데 많이 더러워졌어요. 제가 쓸 거는 21호고요. 이게 진짜 피부를 진짜 도자기처럼 만들어줘요. 그 매트한 그 무광 도자기 있죠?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요즘에 뽀송한 피부 표현에 빠졌다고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정말 이거 하나면 딱 끝! 나중에 제가 영상에서 제대로 한번 각 잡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오죽하면 그래서 파넬에다가 그냥 저 이거 마켓하고 싶어요 할 정도로 만족도가 진짜 높아요. 이쪽만 파우더 처리를 해줬고요. 파우더 안 한 쪽, 한쪽. 근데 피부가 되게 답답해 보이지 않죠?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출시되면은 쟁여놓고 구매할 의사 있습니다. 제가 원래 그 파넬 쿠션도 진짜 잘 맞거든요. 근데 그 파넬 쿠션이랑도 궁합이 진짜 좋아요. 제가 그래서 파넬 그거 라이브 방송 때 마지막에 이거 살짝 보여드렸었는데 혹시 그거 본 뽐동스 있을까요? 그때 피부 표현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요렇게 피부를 만들어주고요. 일단은 요거 아멜리 스텝 베이직 224 리얼 스킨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네, 요즘 팔레트가 되게 많이 나와서 팔레트도 신상으로 써볼까 했는데 제가 요즘에 눈 두덩이에 그렇게 색을 많이 안 쓰거든요. 그래서 굳이 팔레트를 쓸 필요가 없겠다 싶어서 그냥 진짜 찐으로 제가 쓰는 것만 쓰겠습니다. 이거는 맥의 소프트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더 붙여서 음영감 더 줄게요. 이 소프트 브라운은 그 에뛰드의 솔솔 말린 솔방울 그런 걸로 좀 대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링글로우 컨실러 펜슬 1호 라이트. 이것도 발색이 잘 되기 때문에 너무 박박박박 바르면 안 되고 손에 힘을 빼고 살살살살. 이게 크리미하고 발림감이 좋고 컬러도 예뻐가지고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애교살템으로는 요즘 저의 약간 뽀용 애교살을 담당하고 있는 <laughs> 매드피치 블루밍 블러쉬. 이거 이따 볼따구에도 바를 거예요. 이거를 이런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애교살에 발라주고요. 이렇게 크림 치크를 애교살에 발라주고 그 위에 파우더 타입을 얹어주면 좀 더 지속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하나만 발랐을 때보다 확실히 예뻐요. 그리고 요즘에는 애교살에 펄을 그렇게 막 쓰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홀리카홀리카 스트로베리 크림 얘를 덧발라줄 거예요. 이 스트로베리 크림도 샵에서 선생님들이 많이 써서 따라 산 건데 마지막에 얘 한 번 얹어주면 뭔가 뽀용해진다고 어떤 선생님이 그러셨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무튼 <laughs> 그래서 샀습니다. 근데 컬러가 약간 밀키한 핑크 컬러거든요. 라이트 핑크? 애교살에 발라줬을 때 뭔가 뽀용뽀용하니 예뻐요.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2호 퍼지 뒤를 터주겠습니다. 이거 투쿨포스쿨 트임 라이너 진짜 좋은데 컬러 다양하게 빨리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브러쉬 있는 게 진짜 신의 한 수. 그다음에 아까 썼던 이 소프트 브라운 얘를 좀 이런 브러쉬 있죠? 이런 거에 묻혀서 트임한 부분에 한 번 더. 뭐든지 간에 메이크업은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약간 여러 단계를 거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밀착력도 높아지고 지속력도 그만큼 높아지고 진짜 디테일 싸움인 것 같습니다. 요즘 아이라이너는 요거 VDL 아이파인 슬림 터치 아이라이너 브라운 요거 잘 쓰고 있거든요. 이게 컬러도 예쁘고 발림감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그리기 좋더라고요. 속눈썹은 깜빡 10mm 볼드 제품이고요. 다닥다닥 붙이지 않고 그냥 중간중간 포인트 정도? 그다음에 마스카라 해볼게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또렷걸. 얘를 이렇게 트위저에 묻혀주고 속눈썹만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언더에도. 이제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눈썹은 항상 사용하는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 5호 라이트 브라운. 이름까지 다 외웠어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우리 뽐동스들도 이름 다 외울 것 같아 이제. 눈썹이 마음에 들지 않은데 괜찮아요. 왜냐면 앞머리를 내릴 거니까. 그리고 요거 또 사용해볼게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듀얼 컨투어 스틱 2호 쿨 듀오. 한쪽은 이렇게 쉐딩, 한쪽은 이렇게 하이라이터인 듀얼 제품입니다. 한동안 한 2015년 그쯤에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왔다가 갑자기 또 전멸했다가 요즘에 다시 이런 듀얼 타입이 유행을 하면서 많이 보이더라고요. 사실 저는 에뛰드 거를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인스타 광고에 자꾸 뜨는 거예요. 그럼 어떡해, 사야지.
근데 픽싱이 조금 빨리 되는 것 같아서 빠르게 빠르게 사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토프 그레이. 이거 짝꿍으로 나왔던 브러쉬 있거든요. 얘로 한 번 더 덮어줄게요. 오늘은 약간 다 최소 2단계를 거치는 <laughs> 그런 메이크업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섞어서 턱도 깎아줍니다. 이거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애교살 쉐딩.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단계예요. 그리고 브러쉬 남은 잔량으로 여기 입술 선에도. 블러셔는 아까 사용했던 블루밍 플러쉬 사용해줄게요. 살짝 눈 가까이에. 이거 브러쉬는 톡투유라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산 건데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보여드리고 나서 계속 품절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격 대비 모질이 너무 까끌거리지도 않고 이 사이즈가 이거랑 너무 잘 맞아요. 근데 조금만 더 크면 좋을 것 같아요. 포인트 블러셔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끝에도 발라주고 턱 끝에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아까 애교살에 같이 발랐던 스트로베리 크림 한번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제가 파우더까지 하고 다 이렇게 블러셔를 막 발라도 뭉치거나 밀리거나 하는 게 없어요. 조금만 더 블러셔가 조금 더 차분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피 멜로우 듀얼 블러셔 로지 토크에서 이 컬러를 살짝만. 그 다음에 이거는 스나이델 뷰티 제품인데 역시나 일본어로 써있어서 오늘도 읽지 못합니다. 브러쉬에 남은 걸 다 이렇게 털어내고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눈 밑에 요런데 경계선 부분도 풀어주고 살짝 차올라 보이게 해줄게요. 코끝에도. 이렇게 해주고 점을 좀 찍어주겠습니다. 이제 립만 바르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이거 클리오 벨벳 립 펜슬 3호 커피 브라운으로 입술 영역을 좀 잡아줄게요. 제가 요새는 아랫입술은 확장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정도로 하고 윗입술은 이렇게 말린 부분 위주로 좀 터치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오드타입에서 또 새로운 이런 블러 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오드타입 뉴 룰즈 블러밤 352 꿈결이라는 컬러입니다. 이게 막 밀착력이나 이런 게 좋은 건 아닌데 되게 수채화 물들듯이 발색이 되더라고요. 제가 요새 좀 잘 쓰는 노노랑은 또 다른 매력의 립 펜슬이에요. 예쁘죠? 그 다음에 지베르니에서 새로 나온 틴트를 발라볼 건데 컬러를 다 사긴 했거든요. 근데 그냥 제 픽으로 발라볼까요? 지베르니 듀이 립 글레이즈 리파인 모브를 일단 살짝 발라볼게요. 예쁜데? 그리고 나서 뮤티드 피치를 살짝 더 발라보겠습니다. 아까 썼던 스트로베리 크림을 이렇게 블렌딩 해주고 오늘의 마지막 글맆 하이라이터예요. 이거 사니까 이렇게 <laughs> 하이라이터 학구 스티커가 같이 와서 받자마자 학구부터 해놨어요. 전 여기에서 이 컬러를 쓸 거고요. 이거를 끝에 살짝, 끝에도 살짝, 그리고 작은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오! 입술 산에 바르니까 환상인데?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이고요. 저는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올게요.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머리도 정돈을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왔어요. 어떤가요? 오늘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본 것 같은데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